찍으라고 지금.
뭐를?
사진 찍으라고 여기서 올라가서. 지금 마드리드 공항에서 나왔어요. 마드리드 공항은 비행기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짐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딩할 수 있는 데로 이어지네요. 그래서 지금 짐을 찾으러 다른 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 왔습니다.
오, very nice야.
오, 엄청 좋네? 대박. 오, 좋다. 드라이라고 써져 있는 게 없어. 탈수. 스포츠. 빨아서 뭐 널어놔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음.
아, 침대 하나야. 형수랑 같이 자야 돼.
우와.
아, 저기로 전화해달래. 만약에 필요한 게 있으면. 오, thank you.
나쁘지 않지.
아, 아까 우리가 라면 이런 거.
어? 김치 냄새 나.
어?
김치 냄새 나니까? 맡아봐. 너 김치 가져온 거 확실해.
한국인 갔다 왔다. 지금 여기 시간으로 다섯 시 삼십팔 분. 저희 생각보다 늦게 도착해가지고 마트 가가지고 뭐 좀 먹을 것 좀 사고 기념품 좀 좀 산 다음에 오늘 저녁은 또 이렇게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 아침하고 지금 가서 먹을 간단하게 먹을 햄버거. 형식이랑 여기 마트에서 이거 먹고 가려고요. 근데 이거 햄버거 빵이랑 치즈랑 고기밖에 없습니다.
어이구 씨.
이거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안 따져. 오. 오, 맛있는 냄새.
진짜?
존맛이야.
진짜?
음. 먹어봐. 먹어봐.
음, 존맛까지는 아니야.
존맛인데?
자, 이거 아까 산 라자냐예요. 먹어보려고요. 어때? 맛있어?
응, 먹어봐.
삼겹살 위에 있는 볶음김치에다가 상추랑 깻잎 겹쳐서 두 개 올리고 마늘 구워서 올린 다음에 쌈무랑 명이나물 올려서 같이 먹고 싶어. 볶음밥 마지막에. 아, 진짜 현기증 나.
나도 빨리 안 씻어서 현기증 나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씻을 힘도 없어.
빨리 씻고 자자 제발.
나 지금 한식당, 한식당에서 배달시키려고 했는데 배달도 안 되고 한식당에서 김밥 한 줄에 만 사천 원이야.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짜증나. 아이씨.
오늘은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여기는 마드리드고요. 어, 궁전 구경을 갔다가 올리브오일 사고 레알마드리드 상점에 구경을 갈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는 미술관이 있다고 해서 그 마드리드에 있는 미술관이 알고 보니까 세계 삼 대 미술관 중에 하나래요. 근데 음, 여섯 시부터 무료 입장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다섯 시 이십 분에 가서 줄을 서면 무료 입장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미술관 구경을 하고 저녁을 먹고 내일 한국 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에코백 훔칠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 Hey, how are you? 아!
바로 호치키스야. 바로 호치키스로.
아이 미친 자식아.
바로 호치키스로 나가버려.
저기 안에 보이는 게 왕궁이래요. 형식이가 왕궁 가자고 해서 가고 있어요. 오늘 일정은 형식이가 다 짜기로 한 겁니다.
내 일정 잘 따라와라.
어. 오. 맞게 왔네? 진짜 화딱지 나는 게 정식이 줄을 서 있어요. 가서 말해줘야 될 것 같아요. 쟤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들어.
뭐가?
내가, 내가 가이드라며. 내 말 들어. 와.
무슨 가이드가 있다고요?
여긴 왕이 궁전을 세운 데라고. 여기가 수도, 수도 도심 옛날에, 어?
근데,
여기서 모든 걸 다 해결했다고, 왕궁에서.
근데
그런 곳이라고. 그냥 구경하라고.
티켓 줘. 그냥 각자 본 다음에 만나면 되지.
누나, 그때 나도 그러고 싶었다.
오늘 가이드 전형식이라서 돈이랑 카드랑 다 줬어요. 지가 왜 승질내? 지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지가 해야지. 찍으라고 지금.
뭐를?
사진 찍으라고 여기서 올라가서. 지금 전형식이랑 겁나 싸우고 저는 올리브 올리브유를 사가지고 숙소 들어왔습니다. 지 혼자 피자 갖고 와서 밥 먹었대요. 난 아기돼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레스토랑 아기돼지 고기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여기에 혼자 왔습니다.
그게 아니고 소의 내장이에요. 소 내장? 곱창 같은 건가 봐요. 먹어볼게요. 이게 알고 보니까 무슨 양, 소의 양이었고 스테이크를 시켰어요. 추가로. 오, 맛있을 것 같아. 미술관에서 약 두 시간이 넘게, 두 시간 정도 동안 지금 보고 왔거든요. 밤이 됐어요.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야경을 봐야 될 것 같아서 호수에 야경을 보러 갈 겁니다.
좀 걸어가야 돼.
어, 얼마나? 십 분?
음, 호수까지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알았어. 오, 예쁘다, 야, 형식아. 이게 호수입니다. 대따 크네. 어디야?
잠깐.
어? 야, 문도 한국식이야. 어. 맛있어?
빵 어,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 이 맛이야.
<laughs> 저는 갈비탕을 시켰습니다. 여기 와서 썼던 필터인데 겁나 까매졌어요. 심지어 한 번 간 거거든요. 대박입니다. 아, 지금 마드리드 유니폼이 뭐라고 우린 축구 좋아하지도 않는데 옷 바꿔 사러 우버 타고 갑니다. 짐 다 이고지고 공항 가기도 바쁜데 큰일 났어요. 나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우버를 타고 이용, 이동하고 있습니다. 레알마드리드 축구 유니폼 사러 가는 길이에요. 지금 문도 안 열었는데 와 있어요. 열한 시에 문 열고 지금 삼 분 남았어요. 저 오 번인지 멋있게 몰라요. 오 번?
어, 오 번 벨링턴.
벨링턴?
어.
뭔지 모르는데 샀어요. 벨링엄이었대요, 이름이. 여, 이거 샀어요. 이거, 이거 가방도 뭐 육 유로고 뭔지도 모르겠는데 몰라. 뭐 이거 옷
베, 벨링, 벨링턴이 아니라 벨링험이래요. 벨링햄?
몰라. 아무튼 오 번이요. 바지, 바지, 모자.
벨, 벨링엄, 벨링엄.
모자 어딨지?
이렇게 밑에 있어, 깔려있어.
모자 두 개. 지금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우버를 타고서 이동하고 있어요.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터미널 사로 갈 거고 카타르 항공이에요. 그 체크인을 먼저 해야 돼가지고 우선 이거는 도하에서 인천 가는 티켓. 이거는 마드리드에서 도하 가는 티켓. 비행기를 탔습니다. 엄청 깨끗해요. 어, 엄청 깨끗해. 오, 되게 넓고 쾌적합니다. 콘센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 오, 샴페인하고 프레첼 받았습니다. 라비올리를 시켰어요. 오, 맛있겠다. 라비올리. 이번엔 샌드위치래요. 어? 나 잘 선택했다. 토마토 and 바질. 이거 사과 주스. 형식이는 <laughs> 치킨 골랐는데 <laughs> 별로야?
지옥, 지옥의 맛입니다.
지금 도하에 와가지고 그 환승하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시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형식이가 뭐 먹고 싶대요. 얘가 아까 전에 기내식을 많이 못 먹었거든요. 이만 오천 원짜리 햄버거.
맛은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너 스타일 아니야 또?
어?
너 스타일 아니야? 도하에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 탔습니다.
여기 내가 이제 앞으로 여행할 텐데 노르웨이, 스웨덴, 어, 뭐야 이거, 아이슬란드, 에? 여기를 갈 거예요. 누나랑 또 갈 거예요.
어?
누나랑.
아니야, 누나 아마존 갈 거야.
아니야, 안 돼.
한국 시간으로 아침이라서 기내식, 기내식 나왔습니다. 전 치킨 뭐를 시켰고, 아, 아까 먹은 라비올리예요. 토마토 파스타라서 면인 줄 알았는데 또 라비올리야. 씨. 길고 긴 시간을 지나서 오십구 분 남았습니다. 인천까지 가는데 오십구 분 남았는데 전영식 특파원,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한식을 먹을 수 있다니 너무 좋습니다.
돼지세요? 먹는 거 생각밖에 없으신데.
당연합니다. 아, 안 먹을 거예요?
먹어야죠. 내 집 내 방에서 푹 자고 싶습니다.
어, 집 나가면 개고생입니다.
개고생은 아니었어요. 아, 개고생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행은 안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덜란드에서 봐요.
미안하지만
같이 가요.
너와 나의 여행은 여기서 끝이야.
다음 기회에. 근데, 근데 제일 좋긴 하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공기가, 네, 그치? 화장실도 얼마나 깨끗하겠어. 도착. 끝.